헬스 스트랩 그냥 이거 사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베르사그립 프로 리프팅 그립 헬스 스트랩 양손 착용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헬스 운동 시 손목과 손의 안정성을 높여주고 그립력을 강화해주는 역할을 해줘요. 퀵 그립 형태로 되어 있어서 힘이 바로 전달되어 효율적인 운동을 도와줍니다. 또한 손목 슬림을 줄여주고 손바닥 굳은 살을 방지해줘요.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사이즈도 다양해서 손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 베르사그립은 헬스인들 사이에서 명품으로 손꼽히는 제품이에요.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로투히어로 프로 그립 헬스 리프팅 스트랩 손목 보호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헬스 및 리프팅 운동을 돕는 손목 보호대로 손목을 보호하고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특히 등 운동을 할 때 손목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주어 부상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특별히 설계된 그립은 리프팅 동작을 향상시켜 더 많은 중량을 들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사이즈와 컬러 옵션 다양성이 있어 사용자의 선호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헬스 및 리프팅을 즐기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되는 제품이에요. 부상 예방과 운동 성과 향상을 위해 필요한 제로투히어로 프로 그립 헬스 리프팅 스트랩 손목 보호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요즘 헬스 트레이닝을 즐기시는 분들을 위한 WSF 그립테크 리프팅 헬스 스트랩 2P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등과 허리를 위한 헬스 스트랩으로 남녀 모두에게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 스트랩은 PT 선생님들도 강력 추천하는 브랜드로 사용 편리성이 뛰어나다고 해요. 그리고 스트랩이 쫀쫀해서 안정감이 느껴지며 전완근이나 아귀힘을 더 받을 수 있게 도와줘요. 또한 로켓 배송으로 빠른 배송까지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랍니다. 손목이 얇은 분들은 조금 헐렁할 수 있으니 참고하셔야 해요. 이 제품은 헬스 트레이닝을 더욱 효과적으로 도와주는 아이템이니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